안녕하세요. 아라홈입니다. 오늘은 당진 원당동 한라비발디 아파트 탄성코트 시공 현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은 지 한 15년쯤 된 아파트인데요. 연식하고는 상관없이 사용 환경에 따라서 집에 이제 곰팡이가 많이 생기고, 더군다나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입주하시면서 세라믹 코트, 탄성 코트를 하고 입주를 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곰팡이가 여기저기 많이 생겼죠. 자, 요거는 환기가 제가 살면서 식히는 환기보다 집안에서 발생하는 습기가 더 많을 때 아무리 탄성 코트를 고급으로 해도 이렇게 이제 곰팡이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우리 집은 환기를 좀 과할 정도로 많이 시키는, 그렇게 그 환기가 필수라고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탄성 코트는 기능성 페인트라서 결로 곰팡이를 방지해주는 효과는 있지만 완벽하게 뭐 생기지 않는다 이런 거는 없죠. 자, 특히 여기는 이제 안방 베란다인데 이 베란다 구석에 곰팡이가 좀 심하게 생겨 있습니다. 이제 이런 곳이 환기가 잘 안되고 결로가 많이 생기는 그런 그 구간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곰팡이가 많이 생긴 데는 곰팡이뿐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페인트들, 수성 페인트죠. 수성 페인트가 거의 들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들떠 있는 부분을 모두 벗겨내고 탄성을 해야, 그래야 이제 그 제대로 접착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은 다 벗겨내고 깔끔하게 또 보수 공사를 하고, 왜냐하면 밑바탕 페인트라든가 그 빠데 작업 이런 걸 다 하고 나서 탄성 코트를 이제 시공하는 거죠. 탄성 코트는 페인트처럼 롤러나 붓으로 바르는 방식이 아니고 뿌리는 방식이죠. 이렇게 자, 탄성이 필요 없는 부분은 보양을 다 하고 이제 뿜칠로 뿌리는데, 자, 시공하기 전에 이렇게 창틀 주변에 샤시 주변에 실리콘이라든가 벽체 갈라진 곳, 벽체 구석 같은데 들뜬 곳 이런 것을 모두 보수 공사를 하고 완벽하게 그 마감을 해주고, 이제 코너가 들뜬 곳들 마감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탄성을 시공합니다. 자, 이렇게 탄성을 뿌릴 때도 그냥 간단하게 그냥 페인트처럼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어느 그 기능성 페인트이기 때문에 결로 방지를 위한 어느 정도 도톰한 도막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페인트 뿜칠까지 이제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원래 페인트가 돼 있던, 그러니까 탄성이 돼 있던 곳들은 사실 이것을 이게 이제 오래되다 보면은 벗겨진 부분들이 많죠. 이런 부분을 다 일일이 확인해서 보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탄성을 뿌릴 때도 어느 정도 도톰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좌우, 상하 이런 식으로 겹쳐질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하면은 결로 예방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겠죠. 그렇다고 너무 두껍게 하면은 물론 그것도 이제 화재의 원인이 될 수가 있지만 가급적이면 고르게 도톰하게 이렇게 뿌려주는 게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탄성코트 한라 비발디 원당리 한라 비발디 시공을 모두 마치고, 자, 이렇게 주인분의 만족한 얼굴을 보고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런 탄성코트 같은 거는 물론 사람 손으로 일일이 뿌리는 거기 때문에 경력과 노하우 이런 게 중요하죠. 저희는 한 10년 이상 된 오래된 업체로서 당진뿐 아니라 충남 전체의 탄성코트 줄눈 시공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자, 이렇게 항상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 드리는 아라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